아, 모를 수도 있지. 그거 가지고 그렇게 꼬부지냐. 어, 아빠 멜젓을 저렇게 찍는다.
멸치젓을 끓여야 된다, 이거.
왜요? 맛 없어서.
그래야 맛있어.
손 안 뜨거워요. 그냥 면이 나오는, 아빠, 이게 나오는 집은 다 맛있어. 우와.
자, 삼겹살은 이렇게 처음을 한번 해서 드릴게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 누나 계란찜 먹어. 그건 냅둬 먹어. <laughs> 아니, 또 시켜 먹어. 그럼 혹시 사장님도 제주도 분이죠?
개인점이겠지, 뭐.
체인점이 아니라 본점에서 1년을 일하면 이걸 주세요.
아, 그래요?
본점에서 1년 안 하면 안 주세요, 저 간판은.
아, 그럼 다른 체인점도 있어요?
네.
어,
체인점이라기보다는 그냥 딱 그거예요. 그냥 본점에서 무조건 1년 이상 일을 해야지 사장님이 저 돈사돈 간판을 그냥 공짜로 주세요.
어. 그 원래 제주도 분은 아니시죠?
네. 사장님도 지금 제주도에 있잖아요. <laughs> 사장님만 저희고 저희는 배우러 가서 1년 동안 일을 했죠.
어쨌든 수료를 하셨네. 성공적으로.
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네, 아, 많이 힘들었는데.
진짜. 아니, 지금 우리 지금 네 번째 오는 거예요.
맞아요. 근데
아, 저 그때는
계속 손님이, 고기가 없다고 이래가지고.
맨날 거기 없어가지고. 그래서 궁금했어. 난 얼마나 맛있길래.
맛이야 뭐 검증됐겠지. 검증돼 있는데.
나 제주도도 너무 내가 맨날 어 친구가 제주도에 다니니까 그 주변에서만 노는 거야. 근데 여기는 관광단지 쪽에 있는 거예요.
음, 음.
내가 들었을 때는. 잘은 모르는데. 그래서 맨날 못 갔거든.
그래도 친구가 데리고 가줘야지. 그게 친구의 도리 아이가.
친구의 도리로서 그 정도 돈 주고 우리는 그 정도 재력 없으니까 먹지 말자. 이렇게 해서. 거기
그럼 돈은 내가 내겠다 이러면 되잖아.
아니 알제 신영아. 고기는 무조건 부모님이다. 알제? 이렇게. 아 맞다 맞다. <laughs> 그래서 안 갔.
저것이라서 그렇다. 좋아하는 사람 좋아한다.
이걸 양념을 잘해야 돼요.
나는 역시.
제주도 가도 이거를 다 주는데, 웬만한 고깃집은 다 주는데 한 10군데 가면 한 8군데는 비려서 못 먹어요.
근데 아까 옛날에 엄마가 굴 같은 거 더 먹을 때는 익혀 먹으려고 했더니 그럼 상하면 그거 뭐지? 그 배탈 난다고 따뜻하게 먹지 말라 했는데 내 매일 젖은 따뜻하게 먹어요.
따뜻해야 더 맛있다.
진짜?
음. 꼴꼴꼴 끓을 때가 맛있다.
줄까요? 니는 필요 없나? 아니 더 들고 올까?
예, 야타만 들고.
내 갖고 태훈아 태훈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. 태훈아 이 그릇에 옮겨 담고 갖고 와서 주려고 했는데 너무 이건 공식적인 그릇이 아니야.
뭐요?
니 거는 니 젓가락 없으면 혼나지.
아니, 전
여기다 하면 안 돼요.
남자가 여자 같아 얘가. 그러니까
음? 내 생각에는 남자 털이 더 빡빡한 거 아닐까요? 아니면 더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 그렇다고 생각 안 하나? 난 그렇다고 생각해. 그래서 그 엄마 병원에서도 엄마한테 인생을 즐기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엄마랑 저랑 피부과 갈 거예요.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 이유는 내랑 태훈이
우울한다.
하루 전인데 인중 제모 해도 돼요?
드실만 하세요?
그래, 맛있네요.
하면 안 될 것 같나?
뭐가?
왜냐면 그것도 레이저 제모잖아.
얘한테 벌써?
음, 음,
목소리 팡팡 터진다.
음.
약간 된장찌개 같아요.
그냥 간장이 약한 불에 잘라서 완전 약한 불에 잘라서
맛있다.
쪄져. 그냥 불이 센 거야. 갑자기.
근데 맛이 이상한데요?
그냥 센 불에 이게 어느 정도 불 올라올 때 굽는 거랑 약한 불에서 굽는 거랑 맛이 완전히 다르다.
세게
아니, 센 게 아니라 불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고기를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잘라도 되는데
아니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
내가 효빈씨한테 말을 하더라. 효빈이 형이 말한 게 예전에 이거 놓을 때 조명을 살짝 놔둬라.
이렇게 먹어봐.
그래야 저런 한 반 정도, 한 3분의 1 정도 올라오면 고기 이렇게 대하는 시간 동안 끌어올리는 게 좋아.
왜? 기분이 안 좋나? 네? 어?
내가 얘기한다 얘기한다 처음에 드셔보세요.
아니야, 아니, 그것 때문에 얘기한 거야.
제일 맛있는 부위니까.
좀, 뭐라고 해야 되지? 돼지 고기 먹으면 입안이 섭섭하잖아.
음.
그, 잡내? 기름 맛. 이게 좀 덜한가?
어, 맛있다.
그래, 꽃이다.
음.
꽃이다. 내가 먹었는데 조금만 먹었다. 아빠 안 먹었어.
야, 나 먹었다. 맛있더라. 좋아.
나도 맛있다. 나 아까 전에 그건 제일 맛있어. 그 기름 없는 부분. 완전 스테이크 같다. 그러면 아빠 샘물 드려.
고기 더 먹을 거가, 그래 시키지.
더 먹을래?
누나는 안 먹어?
누나 안 먹어.
두자 끼고,
아빠는요? 어떻게 할래, 누나? 둘이 정해라. 나는 먹으면 먹고 아님 말고.
뭐로, 목살로 줄까, 삼겹살로.
목살로 드려요? 안 그러면 삼겹살로?
삼겹살 안 먹어봤어.
이거 한 입만 먹고 결정해라.
<laughs> 어, 어,
세 조각 먹었다. 야, 아빠가 좋아하는 껍데기 있는 삼겹살이지.
음.
정말 이거 정말 맛있어요.
둘 다 시키자고?
먹어봐라.
나 목살이 좀 맛있다. 항정살 너무 탄력적이라 좀 질긴 것 같다.
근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신다는데. 난 아빠 좋아할 줄 아는데.
겉에는 쫄깃쫄깃 맛있네. 처음에는 좀 질긴 것 같아. 목살 좋아해드릴까요?
목살을 드려요?
예.
네, 잠시만요. 목살 추가했어요.
어디가 녹화되고 있는 것일까? 여기에 묻혀. 근데 여기만 뭉갤 수 있어.
음.
저게 그렇지?
안 조용하나?
야, 진짜 맛있다. 근데 좀 끓여야 맛있을 것 같아. 맞지, 아빠?
네. 미역국 끓여야지.
와, 이것도 진짜 맛있다.
먹고 싶냐?
그때 대량으로 해놔가지고 한 일주일째 먹으니까 못 먹었어.
괜히 끓인데. 그냥 한참마다 먹을 수 있겠네.
갖다 밥그릇이죠.
처음 먹는다.
바닥이 바로 나온다.
맞지?
오.
내가 그렇게 말했는데. 나도 태연이 거 반만 퍼가려고 이렇게 퍼놓는데 딱 걸리는 거야. 그래서 응? <laughs>
초장이가.
초장은 아니고, 양념장. 좀 약간 불량식품 같은 건가? 맛있어. 근데 사람이 나이가 들면 식성이 변한다는 게 다 맞나 봐요.
어?
나이가 들면 취향과 식성이 변한다고 하던데. 맞는 것 같아요.
왜?
근데 아빠가 옛날에는 나 어릴 때는 매운 거 진짜 못 먹었던 것 같은데. 이게 막 고추도 막 드시고.
내 때문이지. 내가 많이 해주나니까.
아, 옛날에는 고추 매운 걸 먹으면 딸꾹질이 나왔었거든.
맞아, 그래서 못 드셨는데.
음. 못 먹는데.
어느 날부터
딸꾹질 안 나는 기라.
그래, 나도 그래. 그래서 급식 혼자 먹는데 매운 거 먹으면 이렇게 그래가지고 완전 쪽팔렸어.
나도 그래.
그래서 그때 옥수경이 완전 비웃었어. 개그인가 다 혼자 먹는 정도였거든요. 그 도시락을. 근데 내가 앞줄에 앉아서 <laughs> 그래서 걔가 완전 비웃었어, 나. 형님 그 맛 가지고 되게나 더 먹을래?
밥 한 공기 더 할까?
응?
되겠어?
밥 한 공기 더 할까?
너무 안 작나? 하나 더 하나 먹을까?
얼마 먹고.
고기 더 줄까?
괜찮은가 보다.
고기 끝이가 몇 인분이 시키노?
네. 아니, 공고에 추가됐대.
4인분에 공고기 추가했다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물어본 거야. 그래서 혹시 사장님이 제주도 분이신가요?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거기서 1년을 일하면 공짜로 이 체인점 이름을 빌려주신다. 그게 아니라 돈 한 푼 안 내고 그냥 배웠으니까 바로 그냥 거기 받아가지고 다른 호텔 그거 완전 인정 넘치지 않아? 보통 무조건 돈 받잖아.
엄청 크다, 그지?
그렇게 다른 뭐고 제주도 내에서도 다른 체인점 하나 더 있어가지고 너무 잘 돼가지고.
응, 엄청 크다. 그 일하는 사람이 많더라. 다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.
그래서 딱 1년을 버티면 체인점 이름을
응.
어, 돈 하나도 안 받고.
돈 안 받는 말은 안 했는데.
그냥 머리.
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무급으로 했다고?
어, 그거 돈 안 받으시고 그런다고 하던데. 나 그렇게 들었는데.
돈은 난 못 들은 것 같은데.
그래, 정확한 정보를.
그래.
그러면 다시 봅시다, 아마.
물어보면 되지.
그럼 아빠 관심 있어서 하고 싶은데 아이가?
아니, 유튜브 올리는데 정당하게 올리는.
응? 그래.
아까 전에 그렇게 들었지 않아? 난 그렇게 들었는데.
무급이란 말은 안 들은 것 같은데.